합시다. 감정은행 계좌를 플러스로 만들어야 성공한다. 자, 이게 고객 발전 단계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발전하냐? 아까 말했죠. 고객은 손님으로 출발한다고. 누구나 여러분이 지금 샵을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샵을 딱 열었을 때 고객이 딱 와요. 이걸 아이고 고객님 말을 이렇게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이것이 내 고객이 될지 안 될지 모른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를 손님이라는 단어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그를 visitor, 한 번 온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저도 지금 여러분하고 한 번 만난 사람이죠. 그러니까 저도 손님인 개념인 거죠. 근데 고객은 아까 말했죠. 한자가 높을 고가 아닙니다. 언제부터 그놈들이 높은 놈이었어요? 아니란 이야기입니다. 그럼 고객은 외롭냐? 외로울 고를 쓰냐? 아닙니다. 가끔 백화점에 가면 우리 선생님, 여자 점원들이 선생님을 막 끌어들이려고 안간힘을 씁니까? 아니면 무시합니까? 별로 돈 없어 보이는 것 같은데? 재평이성, 백화점 가면 아가씨들이 신청도 안 하죠? 양복점이나 가야 어서오세요 하지 남자들은 지나가봤자 여자들 점원들이 아무도 봐주지도 않습니다. 그걸 뭐예요? 내가 그 속에 들어간 외로운 섬이다. 외로운 고객이에요, 그때는. 아니면 고객은 다 좋아요? 자, 따라서 고객은 진상도 많다. 아주 진상 떠는 것들 많아요. 그렇죠? 그럴 때는 고통을 줄 때 고자입니다. 근데 마케팅에서 고는 아까 말했지만 되돌아본다. 되돌아볼 고입니다. 방문했던 이 고객이 딱 가면서 크게 세 가지를 생각한다고 하죠. 뭐? 품질, 가격, 서비스. 이게 서비스의 3대 요소거든요. 품질과 가격과 서비스를 봤더니 저 집 봐줄만 하네. 괜찮네. 한 번 더 갈만 하네. 다시 찾아왔다. 이게 customer 고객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고객이 이제 완전하게 만족했고 좋았어요? 그러면 뭐가 돼요? VIP가 발전돼요. VIP란 뭐예요? 단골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단골. 단골의 원래 의미가 뭐예요? 각 옛날 시골집에 가면 단골들이 있었죠? 그 단골은요, 육남매가 있었다. 그 육남매의 생년월일까지 다 알고 있어요. 사주팔자 다 알아요. 그 집에 개식개 새끼가 몇 마리까지 다 알고 있어요. 완전히 꿰고 있는 사람을 단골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단골이 된다는 건 뭐예요? 그 샵에 대해서 다 안다라는 거예요. 완전히 통했다는 이야기예요. 통하니까 어떻게 돼요? 이모, 그리 갈 거야? 아니, 가지 말고 이쪽으로 와. 고모, 이리 와. 아이, 미순아, 이리 가자. 어이, 진영아, 이쪽으로 가야 된다니까. 여기가 좋다니까. 기어코 데리고 오는 사람들이. 이게 단골입니다. 이 단골이 커지면 뭐가 돼요? 지지자가 돼요. 만약에 여기 같이 살다가 경운동에다가 샵을 냈는데 가까우니까 매번 왔어요. 근데 이 고객이 이사를 갔어. 강남으로. 아니면 저기 분당으로 가버렸어요. 그런데도 어때요? 이 사람은 한 달에 한 번씩 꼬박꼬박 여기에 와요. 거리에 상관없이. 이걸 보고 뭐라 해요? 서포터즈라고 그래요. 열렬 지지 매니아가 됐다 이 말입니다. 오늘 삼성하고 기아가 야구합니다.
만약에 우리 같은 야구 매니아들은요, 오늘 시간이 괜찮았다면 저는 대구까지 가서 응원하러 갈 거예요. 그게 뭐예요? 서포터즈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옆 사람 얼굴 보시고 30분만 대답 더 해줘라. 시작.
30분만 대답 더 해줘라.
맞아요, 안 맞아요? 이게 지지자가 되는 거예요. 이 지지자가 세지면 어떻게냐? 말 그대로 파트너가 되는 거예요. 가령 이런 겁니다. 여기 사이버 대학하고 교육을 해봤더니 너무 괜찮아요. 여러분 중에 만약 연세 세브란스다. 세브란스 전 직원을 이 과정을 듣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게 뭐냐? 파트너가 되는 거예요. 세브란스와 우리가 MOU를 체결해서 교육 MOU를 체결해버리는 거예요. 아니면 아까 건강 쪽에 있는 그쪽 팀을 다 여기다가 교육 유탁시키는 거예요. 이런 것처럼 하나의 큰 덩어리와 덩어리가 만나버린다. 요게 동업자 관계다. 그럼 이 관계를 쭉 분석해 봤더니 뭐냐? 요런 사람만 많이 와요. 맨날 뜨내기 손님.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손님들만 많이 온다. 그러면 자, 따라합시다. 얼굴 보고 이렇게 해서 우리는 앵벌이 짓거리 했다. 요게 앵벌이 짓입니다. 단골이 없다. 즉 이런 손님들이 안 생긴다. 즉 고객이 안 생긴다. 두 번 안 오고 한 번에 맨날 끝난다. 그러면 그 고객 분석하는데 힘들어 죽겠어요. 저 고객이 뭘 좋아하는지 알려면 복잡해 죽겠어요. 그러면 어때요? 늘 나는 고생하는 거예요. 주인은 고생한다고요. 그래 안 그래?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죠. 그러면 뭐예요? 다 따라하세요. 나는 앵벌이인가. 서울역에 가서 돈 주는 사람 매번 찾아다녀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 단계로 넘어가면 2단계부터 2단계까지는 뭐냐? 이걸 보고 마케팅이라고 해요. 자, 다음 장에 한번 볼게요. 이겁니다. 마케팅의 단계다. 마케팅이란 게 무엇이냐? 지금까지는 여러분이 나 혼자 영업을 했잖아요. 그렇죠? 나 혼자 장사를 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나 혼자 장사했던 것이 이제는 희순 씨도 같이 하고 우리 정은 씨도 같이 하고 재평 씨도 같이 하고 명자 씨도 같이 하고 우리 성미 씨도 같이 하고 미아 씨도 같이 내 열렬 지지 매니아들이 생겼어. 그러면 나 혼자 피부샵에서 오픈해서 찌라시 돌리고 막 아는 고객들한테 입소문 내고 그랬는데 이분들이 열렬한 내 지지자가 되니까 이 사람이 받고 나서요, 이모 고모 데리고 오는 거예요. 삼촌 친구들 데리고 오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같이 영업을 해버리는 단계. 한 명이 아니라 내 열렬 지지자 100명하고 같이 영업을 하는 단계. 이게 마케팅이다. 이 마케팅이 커지면 비즈니스가 되는 거예요. 연대 세브란스와 우리가 아니면 영동 세브란스와 우리가 체결하니까 사장은 어때요? 큰 비즈니스를 하러 다니고 그 밑에 종업원, 즉 시스템을 만들어서 조직을 운영해버린다. 요렇게 가야 된다. 여러분 나중에 혹시 샵을 열더라도 요 단계가 있다. 즉 방판의 단계, 앵벌이의 단계, 말 그대로 영업의 단계, 연고주의를 벗어나지 못하는 단계. 이 단계는 불쌍한 단계입니다. 결국은 이 단계까지 가야 돼요. 우리 강사들도 마찬가지예요. 저처럼 이렇게 맨날 특강하고 다니는 강사들 보고 뭐라고 하냐? 따라합시다. 앵벌이 강사.
앵벌이 하는 거예요. 오라고 하니까 오는 거예요. 안 불러주면 게임 끝이에요. 저는 이제는요. 그러니까 이런 걸 불쌍한 강사다. 근데 강사도 시스템을 타는 거죠. 이게 시스템 강사예요. 만약에 여기 세브란스나, 죄송합니다. 계속 거기를 해서 세브란스가 이 강의 너무 좋았다. 조정호 강사님. 이 프로그램 과정을 8시간짜리로 해서 1년에 40번, 한 번 할 때마다 30명씩 여기다 계약합시다. 요게 시스템 강사예요. 컨설팅은요. 지금 우리 한상문 선생님이 컨설팅까지 같이 하고 있는 거죠. 교수님이. 강사를 불러서 채용하고 뿌리는 거예요. 여러분도 강사 배출하겠죠? 여러분들이 이런 교육 있을 때 나가는 거예요. 나는 가만히 있고 하루에 강의를 20번, 30번 뛰게 하는 거예요. 우리 같은 앵벌이 강사는요. 아무리 많이 뛰어봐야 하루에 3건 이상 못 뛰어. 이게 뭐냐? 이 차이입니다. 여러분들의 영업의 궁극적인 목적은 비즈니스 단계, 즉 컨설팅의 단계까지 올라가야 된다. 이 부분은 시간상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다 오늘 새로 추가된 건데요. 자, 한번 볼게요. 이런 겁니다. 상품 서비스가 나오면 만족을 하면요. 아까 그랬죠? 고객이 되면, 즉 손님에서 고객의 단계로 넘어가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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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데, 손님의 단계에서 오지 않아. 두 번 다시 안 온다. 불만이다. 그러면 불만이다가 아니에요. 딱 거기서 게임 끝나버리면 우리의 중단되는 거예요. 중단. 고객 상실, 나쁜 소문. 이게 제일 나쁘죠. 한 번 와서 안 좋아 버린다. 이게 나빠요. 지금 세브란스죠. 우리 장인의 아버지. 저한테는 어떻게 돼요? 난 장모 아버지. 외할아버지. 저한테, 만약에 그런데 외할아버지 다 합시다. 세브란스 가고 돌아가셨거든. 근데 미안합니다. 이제 그냥 사실적인 미안. 우리 장인 어른이 최근에 며칠 전에 뇌출혈로 쓰러지셨어요. 정신이 있었거든요. 다시 안 가더라고. 거기를. 자, 세브란스 가지 마라. 그래서 강북 삼성으로 옮겨가요. 그게 뭐예요? 그냥 상품 중단이 되면 끝장인데 이분이 살아나셨거든요. 퇴원하셨어요. 퇴원하시면 어디로 갈까 앞으로는? 야, 세브란스 가지 말고 삼성으로 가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즉 여러분, 이것은 크게 소문 내주지도 않아요, 사람들이. 근데 이것은요, 이상하게 빨리 퍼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걸 조심해야 돼요. 10명의 잘 만나는 고객보다 1명의 나쁜 고객을 관리하는 것이 내 매장에 훨씬 영업의 이익과 관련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요거 하나만 볼게요. 자, 이거 따라합시다. 자, 이기적이고 독선적이다. 시작. 고객은 왕이다. 시작. 고객은 왕이다가 혹시 죄송하지만 여러분 고객을 왕처럼 받들어야 된다. 황제처럼 받들어야 된다. 왜? 나에게 밥거리를 주고 일용할 양식을 주니까 이래서 고객을 왕처럼 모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다면, 자, 머리에 총 손 대고 머리에 총 한번 쏘세요. 빵. 그런 뜻 전혀 아닙니다. 그렇게 모셔야 되는 건 하겠지만 고객이 왕이다라는 말은 뭐냐? 따라합시다. 고객은 지랄 중에 지랄이다.
여러분 백화점하고 아무리 그 매장하고 친해도요, 아니 피부샵하고 아무리 친해요. 10번 잘해줘도 한 번 얼굴에 막 뽀로지 나고 막 난리가 났어요. 그 매장에 가요 안 가요? 안 갑니다. 안 가고 어때요? 그 매장 죽여버리려고 난리입니다. 손해배상 청구할 것이고. 그게 뭐냐? 고객은 아무리 잘해줘도 한 번 딱 실수하면 팽 돌아선다 이 말이에요. 그게 뭐냐? 왜 왕이라는 조직을 쓰냐? 우리 뇌 중에 뇌혈관 동맥이 있어요. 이놈이 수문장 역할을 하죠. 탄수화물과 들어오면 얼른 받아들입니다. 산소나 이런 것들은. 이 뇌는 우리 몸의 20분의 1밖에 안 되는 작은 기관인데도 제일 먼저 자기가 뽑았어요. 그리고 다 뽑았고 나서 불필요하다 그러면 220개 기관으로 보내는 거죠. 그런데 이 뇌혈관 동맥이 단백질이나 지방이 들어온다. 니까지 어딜 들어와 막습니다. 이렇게 이기적이고 독선적인 게 뇌라는 조직이에요. 이 뇌와 가장 유사한 옛날 직제가 뭐냐? 전제군주 시대의 왕이다. 고객은 그렇게 지랄 같은 왕이다 이 말입니다. 고객은 수시때때로, 자 따라하세요. 수시때때로 변화무쌍하다. 지 기분에 따라서 좌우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 그게 고객은 왕이다. 이 말이 뭐예요? 이기적이고 독선적이다. 철저하게 자기 생각만 한다 이 말입니다. 이게 이겁니다. 두 번째, 유동적이다.